도대체 왜 제 몸이 이렇게 갑자기 악화되었는지 아무도 설명해 줄 수 없다는 겁니까?
독일의 명성 있는 병원에서조차 병명을 밝히지 못하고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절망적인 진단만 내린 상황에서 안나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의사조차 당황하며 아무런 답을 내놓지 못하는 순간 마지막 희망을 찾아 한국의 서울 성모병원을 선택한 안나. 왜 독일에서조차 포기한 병을 한국에서는 치료할 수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그 기적 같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나 슈미츠입니다. 저는 독일에서 남편 요한과 딸 엘리와 함께 평화롭고 만족스러운 일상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아침 함께 아침 식사를 하며 서로의 하루를 응원했고, 주말이면 아이들과 함께 공원으로 소풍을 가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의 일상은 급작스레 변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이유 모를 피로와 무기력감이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스트레스나 피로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증상은 점점 심각해졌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것조차 힘들었고 두통과 현기증이 저를 괴롭혔습니다. 남편 요한은 걱정스러운 얼굴로
병원에 가보는 게 어때?
라고 제안했고, 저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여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던 날 의사의 진단을 들었을 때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안나 씨, 당신의 상태가 매우 특이합니다. 정확한 병명을 알 수 없고 현재로서는 원인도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의사의 말은 마치 제게 천둥 같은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동안 느꼈던 불안과 두려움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의사들은 다양한 검사를 진행했지만 결국 원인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독일의 여러 병원을 전전하며 다양한 진단을 받았지만 그 어디에서도 명확한 답을 제시하지 못했죠. 각 병원의 의사들은 서로 다른 의견을 내놓았지만 아무도 확실한 진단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이런 상태는 매우 드뭅니다. 여러 복합적인 문제가 얽혀 있는 것 같습니다.
라며 의사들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여러 병원을 전전하며 고난의 길을 걷는 동안 제 몸은 점점 쇠약해졌고 삶에 대한 불안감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든 것이 막막해졌습니다. 제가 믿고 의지하던 독일의 의료 시스템마저 저를 도와줄 수 없다는 사실은 저에게 엄청난 절망감을 안겼습니다. 치료를 받기 위해 병원을 찾아다니는 동안 제 몸은 점점 더 약해졌고 체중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여러 차례의 진단과 검사에도 불구하고 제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각 병원에서의 진단은 저마다 조금씩 달랐고 한 의사는 심지어 당신의 상태는 치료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에서 어떻게든 답을 찾아야 한다는 생각에 사로잡힌 저는 매일 밤 불안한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한 번은 의사와의 면담 중에 참았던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어떻게 이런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계속 다른 말만 하는 건지. 제 목소리는 떨렸고 눈에는 눈물이 맺혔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명확한 진단과 치료 방안 아닙니까? 환자는 점점 나빠지고 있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불확실한 상태로 놔둘 건가요? 라고 물었지만 의사는 당황한 듯 잠시 침묵했고 결국 고개를 저으며
죄송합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만 상황이 복잡해서.
라고 말할 뿐이었습니다. 저의 격앙된 반응에도 불구하고 의사들의 대답은 여전히 명쾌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무력감에 빠졌지만 동시에 분노와 절박함이 제 마음에 힘을 주었습니다. 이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답을 찾아야 한다는 결심을 다지게 되었습니다. 남편 요한은 항상 제 곁에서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는 매일 밤 인터넷을 뒤지며 제 병에 대해 알아보았고 치료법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점점 사라져갔고 우리 가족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그러던 중 동생이 서울성모병원에 대한 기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최신 의료기술과 전문적인 의료진으로 유명하며 특히 원인 불명의 병을 진단하고 치료하는 데 성공한 사례가 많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서울 성모병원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력하여 환자의 상태를 분석하고 치료하는 다학제적 접근법으로 유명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의들이 모여 협력하여 복잡한 병을 진단하고 맞춤형 치료를 제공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처음에는 반신반의했지만 점차 독일에서의 치료가 어려워지고 상태가 악화되면서 한국이 마지막 희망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족들 역시 저의 결정을 지지했고 우리는 서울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타기 전 저는 두려움과 기대감이 뒤섞인 감정에 사로잡혔습니다. 낯선 곳에서의 치료가 두렵기도 했지만 새로운 기회가 제 앞에 열릴 수 있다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새로운 희망을 품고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서울에 도착했을 때 한국이라는 나라는 저에게 새로운 세상처럼 보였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공항에서부터 사람들의 따뜻한 미소와 친절함이 저를 반겼습니다. 독일에서는 무뚝뚝한 성향의 사람들이 많지만 한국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공항에서 우리를 맞이해준 의료팀은 따뜻하게 인사하며 우리를 환영해 주었습니다. 그들의 환대에 조금씩 긴장이 풀렸고 우리는 곧바로 서울 성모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서울 성모병원으로 가는 길은 다소 혼잡했지만 의료팀은 저를 편안하게 이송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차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한국의 풍경을 감상했습니다. 낯설면서도 흥미로운 도시의 풍경은 제게 새로운 경험을 선사했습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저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병원은 최신 시설을 갖추고 있었고 무엇보다도 직원들의 친절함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병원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따뜻하게 맞아주는 직원들 덕분에 조금씩 안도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영어로 소통할 수 있는 의료진이 있다는 점도 저에게는 큰 위안이었습니다.
독일에서는 의료진과의 소통이 때때로 어렵게 느껴졌지만 여기에서는 모든 것이 더 명확하게 이해되었습니다. 진료가 시작되었고 서울 성모병원의 의료진은 제 상태를 면밀히 평가했습니다. 그들은 저를 진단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철저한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내과, 신경과, 종양학과 등의 전문가들이 협력팀을 구성하여 제 상태를 분석했습니다. 서울 성모병원에서의 첫 진단은 독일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새로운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여러 진료과가 협력하여 환자를 다각도로 분석하는 방식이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처음 진단을 받은 날 담당 의사인 박 교수님은 저와 제 가족에게 그동안의 과정과 앞으로의 계획을 설명했습니다.
안나 씨, 저희가 드디어 원인을 찾았습니다. 이는 매우 드문 케이스입니다만 저희 병원에서는 처음 맞닥뜨린 사례가 아닙니다. 신경계와 면역계의 복합적인 문제가 병의 원인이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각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의 목소리는 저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국 의료진의 전문성과 협력 정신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의료진은 저의 상태를 철저히 분석하고 맞춤형 치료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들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력하여 최선의 치료 방법을 찾아내었습니다. 박 교수님은 내과, 신경과, 종양학과 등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회의를 하며 치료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그는 환자의 상태를 꼼꼼히 기록하고 매일같이 저의 상태를 점검하며 치료 방법을 조정했습니다. 치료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매일같이 이어지는 치료와 검사에 저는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의료진의 지치지 않는 열정과 헌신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박 교수님은 매일 아침 첫 진료부터 밤늦게까지 환자들의 상태를 체크하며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는 환자의 상태가 조금이라도 나아지지 않으면 그 원인을 찾기 위해 밤을 새며 연구했습니다. 의사들과 간호사들은 하루도 빠짐없이 제 병실을 찾아와 제 상태를 점검하고 치료 계획을 업데이트했습니다.
안나 씨, 오늘은 이런 방법을 시도해볼까 합니다.
라고 말하며 항상 최선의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감동적이었습니다. 박 교수님은 병의 원인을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자료를 검토하고 제게 맞는 맞춤형 치료법을 개발했습니다. 그는 다른 전문가들과의 협의를 통해 최적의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매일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의사들은 회의를 하며 제 상태를 토론했고 어떤 접근이 최선일지 고민했습니다. 가끔씩 회의가 끝난 후에도 의사들은 저의 상태를 직접 체크하며 새벽까지 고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박 교수님은 다른 전문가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최신의 연구 결과와 치료법을 제게 적용하려고 했습니다. 치료 과정 중에도 저의 불안과 두려움을 덜어주기 위해 의료진은 지속적으로 저를 위로하며 격려했습니다. 그들은 환자의 마음까지 돌보는 것을 중요시했습니다.
안나 씨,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당신과 함께 이겨낼 것입니다.
라는 말은 제가 가장 힘들 때 가장 큰 위안이 되었습니다.
의료진의 헌신은 제가 포기하지 않고 싸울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한 번은 제 상태가 악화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박 교수님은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밤을 새며 제 상태를 분석하고 회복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날 밤 의사들은 자정이 넘도록 연구실에 모여 있었고 서로의 의견을 나누며 환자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들의 열정적인 노력은 저를 감동시켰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치료 과정 중에도 저의 상태는 가끔 악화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의료진은 즉각적인 대응을 통해 저를 안심시켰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더욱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제 상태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필요한 경우 치료 방법을 신속히 조정했습니다. 이러한 의료진의 열정과 헌신 덕분에 저는 다시 한번 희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헌신적인 치료 과정 덕분에 몇 달이 지나자 제 몸은 점점 회복되어 갔습니다. 치료가 진행될수록 제 몸은 점점 좋아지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매일같이 제 상태를 체크하고 치료 방법을 조정해주는 의료진의 모습에서 그들의 헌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의료진은 치료 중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병명조차 밝혀지지 않았던 저의 상태를 철저히 분석한 결과 그들은 이 병이 신경성 면역 이상증후군이라는 매우 희귀한 질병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는 처음 밝혀진 병명으로 박 교수님과 팀은 이 발견을 통해 세계 최초로 이 병의 치료제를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박 교수님과 의료진은 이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 밤낮으로 연구에 매달렸습니다. 그들은 최신의 연구 결과와 데이터를 수집하며 새로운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박 교수님은
우리가 안나 씨의 병명을 발견하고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다면 이것은 세계 최초의 사례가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의욕을 불태웠습니다. 이 치료제는 기존의 치료법으로는 해결할 수 없던 문제를 극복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치료제의 개발 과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처음 몇 차례의 시도는 실패로 돌아갔고 이로 인해 의료진은 고뇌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박 교수님과 팀은 매일 회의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수많은 시도를 반복하며 개선해 나갔습니다. 박 교수님과 연구팀은 치료제를 최적화하기 위해 다양한 접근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그들은 여러 가지 약물 조합을 실험하며 그 효과를 분석하고 개선점을 찾아내었습니다. 매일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 연구실에서 시간을 보내며 치료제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박 교수님은
우리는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의지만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팀원들을 격려했습니다. 의료진의 열정과 헌신 덕분에 마침내 그들은 성공을 이뤄냈습니다.
새로운 치료제가 개발되었고 이는 저의 병을 완전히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단순히 저를 치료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많은 환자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중요한 돌파구가 되었습니다. 치료가 시작된 지 몇 개월 후 저는 다시 검사를 받았습니다. 의사들은 믿기 어려운 결과를 전해주었습니다. 병세가 크게 호전되었고 회복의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안나 씨, 회복 경과가 매우 좋습니다. 이제 치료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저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제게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의료진도 함께 기뻐하며 저를 축하해 주었고 가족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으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단순한 치료를 넘어 삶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저는 회복의 길에 접어들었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건강을 되찾았다는 사실은 저와 제 가족에게 큰 기쁨을 주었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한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제 병의 원인과 치료제가 발견된 이후 박 교수님은 독일의 의료진들과 소통하며 그들에게 이 병에 대한 정보를 전달했습니다. 독일의 의사들은 박 교수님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통해 신경성 면역 이상증후군에 대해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에서 개발한 치료제를 보고 감탄하며 한국 의료 시스템의 뛰어난 진단 능력과 혁신적인 접근 방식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독일의 의료진들은 박 교수님과 그의 팀이 이뤄낸 성과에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한국 의료진의 열정과 헌신 그리고 그들의 협력 정신을 본받고 싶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독일의 한 의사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놀랍습니다. 이처럼 복잡한 병을 진단하고 치료제를 개발한 것은 엄청난 업적입니다.
라고 말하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서울에서의 생활은 점점 익숙해져 갔고 한국이라는 나라에 점점 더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곳에서 만난 사람들은 모두 따뜻하고 친절했습니다. 그들의 환대에 감동을 받았고 독일로 돌아가기 싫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서울의 거리와 사람들 그리고 음식까지 모두 저에게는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특히 한국의 의료진은 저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제 회복을 위해 헌신적으로 일했고 제게 있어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독일의 의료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모든 것이 환자 중심으로 이루어졌고 의료진의 헌신적인 태도는 감동적이었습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은 제게 큰 감명을 주었습니다. 한국을 떠나기 전 저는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했습니다. 이곳에서의 시간은 제게 새로운 삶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배운 것들은 제 삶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독일로 돌아가서도 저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잊지 않고 살아갈 것입니다. 독일로 돌아온 후 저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저와 같은 병 환자들에게 희망을 주고 그들이 혼자가 아님을 알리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환자 지원 그룹에 참여하게 되었고, 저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그들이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돕고자 했습니다. 저의 경험은 단순한 치료가 아닌 인생의 큰 전환점이었습니다. 서울 성모병원에서의 경험을 통해 저는 사랑과 지지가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과의 인연을 통해 저는 삶의 소중함과 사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앞으로의 삶에서도 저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싶습니다. 한국에서 만난 의료진과 환자들 덕분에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었고, 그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독일로 돌아온 이후 삶은 전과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건강을 되찾은 후 저는 삶의 가치가 물질적 풍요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하는 소소한 순간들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동안 바쁜 일상 속에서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들을 새롭게 바라보며 살고 있습니다. 요한과 딸은 제가 병을 이겨내는 과정을 지켜보며 큰 힘을 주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지내며 인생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사랑과 희망의 중요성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싸움을 하고 있지만 사랑과 지지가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가족들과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삶의 새로운 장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고 그들이 힘든 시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이 경험은 제 인생에 있어 가장 큰 기적이었고 앞으로도 저는 이 기적을 기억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